문재인 보궐 대통령은 원전을 정지시키고 탈핵 대통령이다. 그렇게 자기 자신의 이미지를 부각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년 남짓 지나고 보니까 그가 꼭 메르켈 같이 되고 말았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독일 메르켈 총리를 두고 마치 공깃돌 가지고 놀듯이 그렇게 이 탈원전 이것을 가지고 놀려댄 적이 있습니다. 푸틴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러시아에서 천연가스 사다 떼라. 그렇지 않으면 어, 나무꾼 될래. 가서 나무 잘라서 쓸 거냐 이랬는데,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푸틴의 말대로 이제 나무꾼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궐 대통령에 취임하고 바로 어, 이런 그 청와대 게시판에 올려놓은 내용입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 영 시 대한민국은 국내 최초의 고리 원전 일 호기를 영구정지했다. 물론 이것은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한 것은 아닙니다. 원래 계획돼 있던 대로 하던 일 가운데 하나였지만, 그런데 이것은 상징적 의미는 큽니다. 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을 만일 그를 좌파라고 한다면 그 좌파들은 상징적 행위를 함으로써 스스로 아주 만족해하고 어, 그런 면이 있어서 참 재미있는 사람들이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의 원전이다. 그것을 영구정지시켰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전통적으로 과거에는 불씨를 지킨다 하는 그 집안 며느리의 책무 이런 것들이 있었죠. 대를 이어서 지켜온 불씨, 그것을 꺼버린다 하는 상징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봄에 파종을 하기 위해서 겨울에 정말 굶주리고 하면서도 씨앗을 지킵니다. 그러한 그 농부가 필사적으로 지켜온 벽시, 그것을 다 태워 없애버렸다. 이와 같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어, 에너지를 생산하는 근원이 되는 국내 최초의 원전을 문재인이 공개 처형하고 소멸시키는 상징행위였다. 그때의 일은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 문재인 보궐 대통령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전 중심의 발전 정책을, 이것은 전기 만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폐기하고 탈핵 시대로 가겠다. 신규 원전 건설 계획은 전면 백지화하겠다. 월성 일 호기는 설계 수명을 연장했었는데 가급적 빨리 폐쇄하겠다. 앞으로 원전의 설계 수명을 연장하지 않겠다. 결국 새로 만들지 않고 있는 것은 그대로 죽게 놔두고 혹시 좀 더 살 수 있게 했던 것은 앞당겨 죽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싹도 없애고 전혀 흔적도 없이 없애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문재인 나름대로 어떤 자기의 신조에 충실했던 그런 것이고 한국 비핵화라고 하는 것이 실천행위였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문제가 생긴 것이지요. 음, 다름 아닌 김정은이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에게 김정은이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김정은이다. 그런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런 김정은이 원전이 필요해 라고 했던 것이지요. 이천십구 년 신년사에서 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원자력 발전 능력을 전망성 있게 조성해 나가야 한다. 김정은이가 나무를 심어야 된다 하니까 쫓아가서 나무 심어주는 일에 재벌들을 데리고 가서 그거 하자고 했던 문재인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짐작이 될 겁니다.
그러자 일월 일일 밤에 케이비에스 방송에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오 년 육자회담 합의에도 핵의 평화적 이용을 보장하는 부분이 있다. 김정은이가 원전을 가져야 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일월 이일 통일부는 대변인이 나와서 이런 브리핑을 했습니다. 이천오 년 구일구 공동성명에서도 핵의 평화적 이용에 관한 그런 내용이 있었다. 역시 김정은이는 원전을 가져야 한다 하는 이야기이지요. 바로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이 김정은이에게 원전을 지어주고 싶어 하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문재인 측에서 하는 말은 북한에 평화적 핵 이용권이 있다 하는 주장을 현재 밖에 내놓았지요. 그런데 북한에게 평화적 핵 이용권이 과연 있는가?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 이천오 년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이 말하는 것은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지 않을 때, 그럴 때 그런 전제하에서 나왔던 그런 말들입니다. 상황이 바뀌면 바뀐 상황에서 과거의 것을 다시 이야기한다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지요. 따라서 북한이 이러한 원전을 갖고 싶다 한다면 그것은 미국식 비핵화인 에프에프브이디가 된 이후의 이야기다. 이것은 논란의 여지 없이 분명한 겁니다. 그런데 조명균 통일부 장관은 케이비에스에 나와서 또 말을 꽈배기처럼 비틀기를 했습니다. 에프에프브이디가 아니라 북한의 비핵화가 진전된 이후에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완성된 것이 아니고 진전된. 그런데 이들은 필요에 따라서 어떤 마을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 마을에 발을 들여놨을 때 들어갔다고 하죠. 그런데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의 사람들은 그 마을이 멀리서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들어갈 수 있게 됐다, 들어가기 시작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심지어 휴대폰으로 보고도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분명히 해두어야 합니다. 조명균 장관에게 북한이 원전을 갖겠다고 한다면 에프에프브이디가 완료된 이후여야 한다. 북한 비핵화가 진전된 때가 아니다. 이것을 똑바로 알아두라고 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기자들도 질문을 한 것인데, 북한에게 원전을 갖게 하면 경수로에서도 언제든지 핵무기 생산 체계로 복귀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 에프에프브이디에서 불가역적 폐기의 장애 요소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통일부는 어, 거기에 답변을 하지 않고 뒤로 미뤘습니다. 근데 이것은 분명하지요. 북한은 상시 관리 감독 체계로 운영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들은 상습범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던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의 자기 자신의 한계, 그것이 또 문제가 됩니다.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탈핵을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은 탈핵을 선언한 탈원전 국가입니다. 그러니 북한에 원전을 지어줄 수 없겠지요. 현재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북한의 산림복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더라도 조림 사업에 거기 산에 나무를 심고 가꿔주는데 사업비가 오십조 원 정도 든다고 하고, 그리고 그 기간도 삼십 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북한의 전력이 부족하니까 한국에서 원전을 지어주자 하는 이야기도 벌써 나왔습니다. 이것은 신동아 이천십팔 년 구월 호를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는 북한에서 이야기하기 전부터 원전을 지어주자, 핵은 보유한 상태에서 이미 그 말이 나왔다. 이것은 중대한 일이지요. 그런데 어떻든 그 이야기는 앞에서 대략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탈원전 국가에서 원전 짓는 것이 과연 되느냐, 자기 양심을 그렇게 어, 양심을 버려도 되는 것이냐, 그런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문재인은 원전을 사람을 잡는다는 끔찍한 그런 원전을 이야기했습니다. 친문 쪽에서는 지금도 구글 검색을 해보면 많이 찾을 수 있는데, 이것이 어리숙한 건지 순진한 건지 원전 때문에 그렇게 무시무시하게 아프다고 하니까 싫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국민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원전은 어, 쓰레기나 석탄을 태우는 것보다 더 나쁜 오염물질이 나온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김정은이에게 지어주면 되겠습니까? 우리와 땅으로 이어져 있는 북측에 지어줘서는 안 되겠죠. 그쪽, 그쪽도 탈원전해야 하는데 지금에 와서 원전을 지어주겠다. 어떻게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자신의 지지자들을 설득할 겁니까? 그리고 전체 국민에게 무엇이라고 말을 할 겁니까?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신규 원전 건설은 안 한다고 천명했습니다. 그의 손은 원전을 만들 수 없는 손이다. 그런 것이죠. 또 그 이외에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우리가 북측에 무엇을 해준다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줍니다. 북한에 만약에 원전을 지어준다고 하면 모든 기반시설까지 다 지어주겠다는 약속이 돼버린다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현재 개성에 연락사무소가 있습니다. 개성공단은 재개하지 않은 것이 공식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그 연락사무소에는 근무자가 몇 명 가 있습니다. 그 근무자 몇 명에게 수돗물을 쓰게 해주겠다 하는 이유로 거기에 수원지를 개설했습니다. 저수지를 어, 수돗물을 생산하는 시설을 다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현재 개성시 전역에 수돗물을 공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문재인인 것이지요. 한국 국민의 돈으로. 핑계는 근무자 몇 명 수돗물 먹이고 수돗물 쓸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하면서 개성시에 수돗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을 지어준다고 하면 모든 기반시설을 다 지어주겠다고 할 것은 분명하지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이런 청와대 대통령을 참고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 여러분이 최소한 절반 정도 되는 국민들이 이런 문재인이 좋다고 하니까 그것은 다 여러분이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 좋다고 합시다. 우리가 돈을 들여서 원전을 지어주고 기반시설을 다 만들어주고 또 그러다 보면 운영비 없다고 돈 내놔라 하겠지요. 그럼 그 돈 다 대주고, 그런데 그걸 다 해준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북한이 완전한 자본주의를 한다는 것만큼은 약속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에게 이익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렇게 될 가능성은 아예 제로라고 해야 하겠지요. 김정은이 그렇게 안 한다고 하는 것은 둘째치고 문재인 자신이 완전한 자본주의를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오히려 한국을 북한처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처럼 만들어진, 지금의 북한처럼 만들어진 그런 곳에 우리가 투자를 했다고 했을 때 그것은 결국 이익이 나지 않는 세상에 돈을 갖다 붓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손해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김정은이 원전을 갖고 싶어 하는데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못 지어주는 거죠. 그때 가서 또 어떻게 그 세치혀를 놀려서 사람들을 속여서 또 지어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것이고 지금부터 밤잠을 줄여가며 꾀를 내보기 바랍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은 망하는 길이겠지요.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